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작은 교회 이야기 첫 번째 교회로 썼던 그 단빛교회, 그러니까 예배당을 예쁘게 지어서 그곳을 축복하러 갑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그 새로운 예배당 속에 새로운 출발이 일어나는 거룩한 자리를 축복하는 시간을 갖는데, 정말 주님의 축복하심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그림자도 없는 온전한 선물, 좋은 은사들이 부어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어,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야곱이 요셉과 그 아들들, 애굽에서 먼저 낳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아들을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어, 저에게 울림을 주고 저희 시선을 붙잡은 내용은 야곱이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인데요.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야곱은 요셉과 그 아들들을 축복하면서 세 가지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백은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그분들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이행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이삭의 하나님이 되셨고 또한 자신의 하나님이 되셨던 언약의 하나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백사십칠 세를 살아내면서 그의 삶, 하나님이 없나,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나 많은 자리들을 경험했지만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계심을 그는 고백하면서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목자 여호와 하나님을 당신의 목자로 고백하는 첫 고백이라고 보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으로 그는 고백합니다.
그 야곱하면 환난이죠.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고 그 바로 앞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환난을 빼놓고는 야곱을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인생을 쭉 살고 나서 고백하는 말은, 하나님은 내가 자초했던 그 모든 환난의 자리에서 자신을 버리지 않고 그 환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믿음의 고백이 아, 이 정말 오늘 굉장히 큰 울림을 가지고 오고, 이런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요셉과 그의 자손들을 축복하는 야곱의 이미지가 아주 굉장히 저에게는 큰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모든 환난에서 또 자신의 삶을 출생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어, 그 은혜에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자손들이 복을 받게 하려고 축복하고 있는 이 야곱의 모습, 그의 믿음, 그의 소망, 그의 사랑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요셉의 두 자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면서 야곱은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 오른손의 자리에 장자 므낫세를 요셉이 이렇게 머리를 갖다 대었고 왼손에 차자인 에브라임을 갖다 대었거든요. 그런데 이 야곱이 그 불편하게 또 이렇게 엇갈리면서 오른손으로 차자인 에브라임을 축복하고 왼손으로 장자인 므낫세를 축복하는 이런 일을 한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엇바꾸어서 얹었어요. 이 장면은 사실 이 안수가 표현된 성경의 첫 번째 장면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에서를 축복할 때는 그 안수가 아닌 그냥 이렇게 음식을 먹고 뭐 그를 축복해 축복을 빌어주는 장면이었다면, 야곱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안수하며 축복하는 첫 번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야곱이 왜 장자와 차자를 바꾸어서 축복했느냐는 것입니다. 어, 이 장면을 생각을 하면서 우선 생각되었던 게, 요셉이 이걸 기뻐하지 않고 아버지의 손을 막 옮기려고 하는데 이 야곱이 이렇게 말을 해요. 십구 절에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요셉이 보지 못하는 것을 야곱이 보고 있다는 사실, 이 장면이 참 울림이 있습니다. 인생은 역할이 다릅니다. 아무리 지혜가 뛰어난 요셉이어도 그가 볼 수 없는 게 존재하지요. 요셉이 독불장군 모든 방면에 자기가 다 하려고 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해야 될 일에 은사가 있지요. 그러나 아버지가 해야 될 역할이 또 있는 거지요. 아버지만이 볼 수 있는 세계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 차자 에브라임에게 복을 먼저 빌고 장자 므낫세를 다음으로 빌어주어도 이것을 받아들여야 하는 거죠. 만일 여기서 요셉이 아버지가 늙어서 눈이 보이지 않고 노망이 들었다고 했다면 이 가정은 완전히 깨지는 것이고 이 축복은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겸손하게 순종했고, 또 야곱의 입장에서도 생각해 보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축복해야 되는데 이걸 왜 바꿨을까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신 거잖아요. 그 순간에 야곱도 알잖아요. 얘가 장자고 얘가 차자라는 걸 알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게 될까지의 야곱의 갈등은 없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믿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법이 진정한 축복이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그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 거죠. 이들의 겸손한 순종이 이런 놀라운 일을 했고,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계기가 야곱이 자기가 차자로서 장자권을 얻었잖아요. 이런 과정 과정들을 하나님이 순리대로 인용하셔서 이런 축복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야곱의 마지막 삶들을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야곱의 마지막의 삶은 상식을 뛰어넘는 선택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 자칫하면 늙은이의 노망난 행동이라고 보여질 수 있는데, 근데 결과로 보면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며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는 야곱을 보면서 아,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그것은 그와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며 지금까지 기르시고 지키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언약에 대한 소망, 그리고 그 자손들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이 야곱의 가슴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없다면 안 되는 거죠.
그래 선택의 순간에 항상 있어야 될 게 뭐냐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거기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그분이 선한 목자 되시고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언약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어야 되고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우리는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아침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갑니다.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진 자로 주님의 뜻을 바로 이루게 하시고 항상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탁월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인생은 선택입니다. 순간순간 많은 선택을 할 때에 이 야곱과 같이 믿음, 소망, 사랑을 간직한, 그래서 탁월한 선택을 함으로 아, 축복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